탁구 속에 과학적 원리가 많이 숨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두 가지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그 두 가지를 살펴보기 위하여 먼저 알아야 될 것은 탁구와 같은 종목에 여러 가지 스핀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탑스핀, 위로, 위로 회전을 주는 탑스핀, 백스핀, 아래로, 아래로 회전을 주어서 공이 내 쪽으로 돌게끔 하는 백스핀, 그리고 옆으로, 옆으로 회전을 주는 사이드 스핀, 양쪽 모두 가능하겠죠. 그래서 탑스핀, 백스핀, 사이드 스핀이 있다는 것 여러분들 느꼈을 겁니다. 이 스핀들에는 마그누스 효과가 있습니다. 마그누스 효과는 베르누이의 원리에 의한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영향이 있다면 어, 배구와는 다르게 또 야구와는 다르게 탁구나 테니스와 같은 경우에는 지면과 접촉한 후의 상황이 일어나기 때문에 마찰력이 작용합니다. 그 부분도 한번 가볍게 재밌게, 재밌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요. 이 종목들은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마그누스 효과와 마찰력, 방금 말한 그 두 가지가 적용되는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야구와 배구의 경우에는 마찰력은 조금 덜 할 수 있겠죠. 축구도 마찰력보다는 마그누스 효과가 조금 더 중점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회전 방향인데요. 한번 눈으로 이렇게 살펴보면서 아, 여러분들 이렇게 있구나 라는 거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보통 이렇게 상회전, 하회전 이렇게 말하지 않고 어떻게 얘기할까요? 탑스핀, 그죠? 혹은 백스핀 이라고 말하는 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스포츠라는 것이 세계 공용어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용어가 아무래도 영어가 어, 용어로서 많이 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탑스핀, 백스핀 이런 말이 주로 쓰인다는 것 어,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무회전은 또 너클볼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이것도 상식선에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이 진행하는 방향, 즉 전진 방향으로 구르는 회전을 전진 회전이라 한다. 탑스핀 지금 나와 있죠. 탑스핀. 공의 진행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즉 후진, 자동차에 후진할 때처럼 후진 방향으로 구르는 회전을 후퇴 회전이라 한다. 그래서 선생님 여기 작은 화면이지만 보여주면 탑스핀은 이렇게 공을 이렇게 공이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백스핀은 반대로, 백스핀이 어렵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공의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게 나로부터 시작하여 백스핀, 그 다음에 나로부터 시작하여 탑스핀, 저 이런 방향으로 진행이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을 보낼 방향이 이쪽 방향이다 라고 했을 때 탑스핀, 이건 탑스핀의 예입니다. 탑스핀은 시계로 계산했을 때 한 한 시, 두 시, 세 시 정도를 맞춰야 된다. 그럼 백스핀은 몇 시겠어요? 적어도 세 시, 네 시, 다섯 시 정도에 맞춰야겠죠. 여섯 시까지도 뭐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탑스핀을 보내고 싶다 했을 때는 공에 한 시, 두 시, 세 시 방향 그 정도. 그 다음에 백스핀을 맞추고 싶을 때는 네 시, 다섯 시 정도. 어, 그 위치를 맞추는 것이 좋겠다. 사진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말 마그누스의 효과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선 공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방향이 선생님이 다시 한번 그려보자면 이쪽 방향입니다. 공이 이 검정색 화살표 있는 방향으로 날아가고 있어요. 내가 그렇게 던졌어. 투수가 그렇게 던졌어요. 그러면 이 파란색, 파란색 요것들은 공이 검정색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바람이 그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이해되죠? 바람이 공이 날아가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회전을 지금 빨간색 요 회전을 이렇게 주었다. 그죠? 라고 했을 때 여기 이쪽은 바람 방향과 회전 방향, 이쪽 회전 방향이 어떻습니까? 반대가 되죠. 그죠? 팽팽해지겠죠. 하지만 이쪽은 어때요? 바람도 이쪽으로 부는데 회전도 이쪽이야.
그렇기 때문에 느슨해지겠죠. 막 다 사라지겠지. 바람도 이쪽으로 부는데 회전도 이쪽이니까 그쪽이 막 이렇게 느슨해지겠죠. 이쪽은 팽팽해지겠어. 그쵸? 그래서 이쪽은 압력이 높아지고 이쪽은 압력이 낮아진다. 요거 이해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이 높은 압력인 곳에서 낮은 압력인 곳으로 가고 싶어해요. 이런 건 어떤 거냐면 교실에 사람이 많아. 그러면 어때요? 교실 바깥으로 나가고 싶죠. 높은 압력인 곳에서 낮은 압력인 곳으로 이동하고 싶다. 이건 뭐 사람의 마음을 마치 예를 들었는데 어, 밀도가 높은 곳에서 밀도가 낮은 곳으로 이동하려는 것은 어, 아주 중요한 그런 원리이겠죠. 그게 곧 나옵니다. 그래서 마그누스 힘이 생겨서 공의 진행 방향이 내가 처음 회전 줬던 그 방향대로, 이 방향대로 공이 이렇게 휘어진다 는 것이 마그누스 효과입니다. 몇 번 반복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마그누스 효과, 그래서 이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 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복잡해 보이지만 파란색을 먼저 보세요. 파란색 쭉. 그냥 우리가 평범하게 탁구 타구를 보냈다. 전진 회전이 걸리지 않은 공, 아니면 덜 걸린 공, 그죠? 걸리다 만 공, 우리 그런 공 많죠? 그런 공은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날아간다. 하지만 아주 강한 전진 회전이 걸린 공, 그쵸? 탑스핀이 제대로 걸린 공은 친구가 탑스핀을 제대로 걸어서 넘길 때는 공이 마치 아웃될 것 같다가도 지금 어때요? 궤적이 뚝 떨어지죠. 그죠? 공이 이, 이렇게 방향을 걸었으니까 이 방향 건대로 쭉쭉쭉쭉 해서 뚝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마그누스 힘에 따라서 어, 전진회전이 제대로 먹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전진회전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급격한 포물선의 그림으로 안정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마그누스 효과는 베르누이의 정리에 의한 것인데요. 사실 마그누스, 베르누이 모두 사람의 이름이고 되게 사실 어떻게 보면 단순한 원리일 수 있어요. 여기 오른쪽 위에 베르누이가 보이고요. 일단 베르누이 정리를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체가 흐르는 속도와 압력, 높이의 관계를 어 갑자기 그쵸? 체육 시간이 무슨 시간이 됐나? 수량적으로 나타낸 법칙으로 유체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이 항상 일정한 것을 유도되었습니다.
<laughs> 뭐 에너지 보존의 법칙 이런 거 혹시 배웠던 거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어, 에너지라는 것이 보존되기 때문에 높은 압력에 있는, 그쵸? 공기들이 낮은 압력 쪽으로 가고 싶어 한다는 것이 베르누이의 원리이고 베르누이의 정리이고, 이 베르누이의 정리에 따라서 양력이 생겨서 실제로 이 비행기 날개 모양인데요. 비행기가 뜰 수 있다. 물론 이것에 대해서 선생님도 좀 이번 기회에 알아보니까 비행기가 뜨는 원리는 이것만은 아니다. 이걸로만 이렇게 단순하게 설명할 수는 없다라고 나와 있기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비행기가 뜨는 원리도 이런 어, 구조로 생긴 비행기 날개에 영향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그누스 효과를 우리 야구 상황으로 보자면요. 투수가 류현진 투수 잘, 잘 던지죠, 또 이런 공을. 류현진 투수가 이쪽에서 공을 던집니다. 이렇게 공을 던질 때 류현진 선수가 공을 탑스핀을 걸었어요. 탑스핀을. 그렇죠? 탑스핀이죠. 지금 상황이. 방향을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탑스핀을 걸었을 때 공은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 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걸었으니까. 그렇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렇게 뚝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타자 입장에서는 공이 마치 직진으로 쭉 올 것처럼 보였는데 공이 빨간색 궤적으로 뚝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 있겠죠. 이게 마그누스 효과다. 그렇죠? 우리 야구 선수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이때 아까 설명한 내용을 한 번 더 보자면 공의 진행 방향은 보라색입니다. 바람의 방향은 어때요? 공의 진행 방향과 반대죠. 그죠? 바람이 공이 이렇게 가면 바람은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때 이 스핀과 다른 방향인 곳에선 압력이 높아지고 같은 방향인 곳에선 아래쪽이죠. 압력이 낮아져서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물체를 이동시키는 거죠. 그게 마그누스 효과라는 겁니다. 실제 축구에서도 마그누스의 효과를 아주 많이, 그쵸? 거의 매 경기, 거의 매 경기가 아니고 무조건 매 경기에 많은 축구 선수들이 아주 예민하게 잘 활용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실제 공의 진로, 축구의 경우를 보자면 회전이 이렇게 걸렸을 때 이쪽으로 휜다. 회전을 이렇게 걸었을 때 이쪽으로 휜다는 것. 다음에 한번 여러분들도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고, 우리 또 여학생의 경우 이게 언제 생기냐면요. 발야구 경기할 때 그 파울이 안 될 것 같은데 파울이 되잖아요. 그죠? 그때 보면은 이렇게 회전이 걸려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회전이 순간적으로 걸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그누스 효과를 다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이 그냥 일 루 쪽 혹은 특히 삼 루 쪽으로 많이 가죠. 삼 루 쪽으로 그대로 갈 것 같지만 통통통통 튀어서, 그죠? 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요거 다 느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마찰력인데요. 마찰력은 운동 방향과 반대다. 먼저 이 사진을 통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공이 바닥을 이렇게 미끄러져 간다 그러면은 그 방향과 반대의 힘이 작용하죠. 그게 이제 작용 반작용 여러분들 배웠을 텐데요. 그것으로 보면 될 것입니다. 자, 이 사진을 한번 보면요. 이제 공은 지금 무슨 스핀이 들어갔을까요? 이쪽으로 간다 그랬을 때 무슨 스핀일까요? 그렇죠. 오래 기다렸습니다. 백스핀입니다. 백스핀. 대답 안 한 사람 속상해. 선생님 속상해. 다음번엔 꼭 잘 보고 선생님이 기다려주면 대답해주세요. 백스핀이 들어갔고 들어오는 궤도가 이렇다 라고 보면 회전이 없을 때의 궤도가 있죠. 공이 이렇게 튀겼으니까 이렇게 가겠죠. 하지만 이번에 회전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위에 보이는데 우선 이 회전이 있을 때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요거는 이제 마찰력이라는 거죠. 지금 빨간색으로 이렇게 회전이 들어가는데 들어가는 순간 지면에 닿으면서 지면에 이렇게 힘이 가해집니다. 이 힘에 따라서 똑같이 이렇게 힘이 가해지죠. 그러면 마찰력은 반대쪽 공에게 가해지는 힘. 그쵸? 너 왜 왔어? 너 이런 힘 줬어? 그럼 나도 이런 힘 줄 거야. 그러면서 선생님 파란색으로 반대쪽으로 힘을 줍니다. 그리고 공이 어떻게 되겠어요? 순간적으로 반대쪽으로 힘을 받으면서 튀어오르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극단적으로 표현해 봤는데 회전이 있을 때의 궤도를 보면 공이 가해지는 힘, 이 반작용의 힘으로 튀어오른다. 그래서 실제로 백스핀을 제대로 넣으면은 거의 되돌아올 정도로 공이 그 자리에서 탕 해서 쭉 가다가 탕 해서 튀어야 되는 걸 쭉 가다가 탕 해서 멈추죠. 멈춘 듯, 듯한 느낌이 들죠. 그죠? 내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더 가까이 가서 쳐야 될 것처럼 공이 짧게 온다는 게 백스핀, 그리고 지면과 탁구대와의 마찰력으로 생긴 원리라는 것 이해하고 하면 여러분들이 탁구할 때 조금 더 이해가 많이 갈 겁니다. 우리 여학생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제 종종 탁구 스핀, 백스핀으로 서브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백스핀으로 서브하는 친구가 있다면 아, 저 친구의 서브가 저렇구나 라고 알고 주, 준비를 조금 더 앞에 가서, 그쵸? 백스핀은 또 백스핀으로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은 이제 아직 자라나는 청소년이기 때문에 시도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번엔 반사각과 입사각 얘기인데요. 사실 구체적으로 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입사각은 공이 들어갈 때 바닥에, 그죠? 지면에 튀, 그 탁구대에 튈 때, 튀기 전의 각도라고 보면 돼요. 가운데, 직각인 선을 기준으로. 이쪽은 반사될 때, 그죠? 그 각도다. 이 정도 수준에서 보면 되고요. 크다 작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죠? 여기 보면 마지막 줄에 공의 회전과 중력, 마찰 등을 무시할 경우 입사각과 반사각은 언제나 같다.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 보면 공의 회전이 걸려 있으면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 아까 우리가 방금 봤지만 회전이 걸려 있으면 입사각과 반사각은 달라질 수 있다. 전진회전, 탑스핀이 걸린 공, 탑스핀이 걸렸죠. 반사각은 입사각보다 크다. 공은 들어올 때보다 낮게 바운드 된다. 이게 탁구에서 드라이브, 탑스핀을 걸었을 때 공이 바운드가 되죠. 지금 스핀 걸어져 있는 상태를 보면 이렇게 공이 이제 공을, 공이 없어서 이렇게 했는데 힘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너 힘 이렇게 줬어? 그러면 내가 이런 힘이 줄 거야. 그죠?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내가 이런, 이런 힘 줄 거야. 그러면서 공이 앞쪽으로 튀어나가죠. 반사각이 커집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 아까 봤지만 백스핀일 때는 백스핀이죠.
공이 방향이 요렇게, 바닥 쪽에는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너 이런 힘 줬어? 빨간색 아래쪽 요런 힘 줬어? 그러면 내가 초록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요런 힘 줄 거야. 그죠? 그러면서 공을 이렇게 들어 올리게 됩니다. 그죠? 순간적으로 반대쪽 힘을, 반대쪽 힘을 주면서 공을 들어 올리게 되는 게 이제 백스핀의 원리인 거죠. 그죠? 공의 스피드가 낮을수록 이 차이는 커진다. 뭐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이 정도 선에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스핀의 정도에 따라서 얼마나 이 스핀을 많이 회전을 거느냐에 따라서 이 각도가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난 나대로 스핀을 많이 걸었다고 생각하는데 거의 의미 없이 어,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내게 가해진 힘만큼 마찰력이 발휘가 되겠죠. 아, 한번 살펴봤던 건데요. 스핀 어떻게 받을까입니다. 스핀 두 가지의 경우 탑스핀일 때, 백스핀일 때 어떻게 받을까 보면 전진회전일 때, 후, 후진회전일 때 똑같이 마찬가지로 상대랑 똑같이 받아야 된다. 그래서 내가 드라이브를 걸면 상대도 드라이브를 걸어야 돼요. 그래서 친구가 라켓을 되게 엎은 채로 스윙을 한다 라고 하면 나도 똑같이 엎은 채로 스윙을 해야 되고요. 상대가 눕힌 채로 이제 커트를 한다 라고 하면 나도 커트를 어, 해야 그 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방금 전에도 말했듯이 그 정도에 따라서 너무 이게 스핀이 걸, 많이 걸리지 않으면 그냥 플랫으로 똑같이 받아도 어, 막 그렇게 공이 많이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탑스핀을 그냥 플랫으로 받으면 네트를 넘어가지 않고요. 백스핀을 플랫으로 받으면 공이 떠버립니다. 어, 그것을 생각해보고 실전에서 한번 적용해 볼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